딱 일 분만 들어봐. 웹쓰리 멀티게임 플랫폼 쓰리케이엠의 MEXC 거래소 상장 소식과 쓰리케이엠 토큰 에어드랍 이벤트를 소개하려고 해. 쓰리케이엠은 클레이튼 중심의 생태계에서 다양한 파트너사와 연계를 통해 프로젝트를 운영한다고 해. 삼월 삼 일 MEXC 거래소의 토큰 상장이 되었고 현재 매우 활발하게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어. 쓰리케이엠은 많은 파트너사가 함께하고 있는데 클레이튼 기반의 여러 유명 프로젝트와 많은 해외 거래소와 파트너를 맺고 있어. 쓰리케이엠의 NFT 또한 몇 달 전부터 활발하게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고 곧 삼월 중으로 쓰리케이엠의 P2E 게임 오픈도 예정되어 있어. 모바일 게임 형식의 턴제 RPG 게임이고 게임의 퀄리티 또한 기존의 타 P2E 게임들과 비교해서 더 좋아 보이는 것 같아. 쓰리케이엠 오픈 테스트 당시 칠천칠백팔십삼 회의 다운로드가 이루어졌고 전세계 유저들이 다운로드를 했어. 쓰리케이엠의 public 아이엔오도 현재 진행 중이고 절반 이상 판매가 완료된 것으로 보여. 토큰이 이미 거래소 상장이 완료되었고 아직 게임 오픈 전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토큰 가격 상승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 현재 쓰리케이엠 커뮤니티 참여 글림 이벤트가 진행 중이고 당첨자 이백오십 명을 대상으로 토큰을 airdrop하고 쓰리케이엠 NFT 홀더들을 대상으로도 airdrop이 예정되어 있다고 하니까 관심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 영상 설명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이벤트 참여 링크를 남겨놓을게.